안녕하십니까. 디일렉 5월 4일 목요일 유튜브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한주엽 대표가 자리를 비운 관계로 저랑 저희 명진규 국장 둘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순서는 윤상호 기자 모셨습니다. 주제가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하반기 상륙한다는데 국내 영향은 이렇게 잡으셨어요, 윤 기자님?
네.
네. 일단은 궁금한 게 저도 얼핏 얼핏 기사 많이 나오는데 머스크라는 사람이 워낙 장명가 기질도 있는 것 같아요. 참 이름을 멋지게 짓는 것 같아요.
네네.
스페이스 X도 그렇고 이 회사가 스타링크죠?
예.
회사인가요? 아니면 서비스인가요?
스페이스X라는 회사의 저궤도 위성을 이용하는 위성통신 서비스입니다.
회사 이름은 아니고요.
네, 별도 회사는 아니고.
근데 이름이 국내 법인 설립한 게 스타링크 코리아 아닌가요? 그러면 스페이스X 코리아인가요, 그게?
국내 법인은 이제 스타링크 코리아고, 그러니까 사실 이게 한 몸이어서, 예, 예를 들면 트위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법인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네. 음, 네네.
그런 것들 때문에 크게 구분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음.
그 스타링크라는 게 이제 서비스로 하셨는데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어떤 게 어떤 서비스고 기존과 어떻게 또 다른가?
큰 틀에서 보면 위성통신 서비스고요. 그러니까 위성을 이용해서 무선 인터넷을 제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용하는 이동통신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상 기지국을 이용한다면 얘는 위성이 기지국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기존 위성통신이랑은 다른 점이 좀 더 낮은 궤도에서 위성이 있기 때문에 오가는 거리가 짧아져서 속도가 좀 더 빨라졌다라는 거. 대신 위성이 좀 더 낮은 궤도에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위성이 있어야 지구 전체를 coverage를 수용할 수 있다는 거. 이 정도 차이점입니다.
그러니까 지구가 9니까 9의 높이 올리면은 각도가 더 많이 커버하는데 낮게 올리면은 더 많이 한다 이거죠.
네. 네. 낮게 올렸으니까 더 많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좀 더 이렇게 저궤도로 위성을 놓고서 서비스를 하려면 위성을 촘촘하게 깔아야겠네요. 정지궤도 위성보다는.
그래서 위성을 많이 쏴야 됩니다.
네. 지금 그럼 한국에도 많이 쐈습니까? 한국에도 구축이 돼 있나요?
한국에 많이 쐈다기보다는 우주에 많이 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예를 들면 정지궤도 위성은 지구의 자전 속도와 똑같이 돌아서 한 자리에 있다면, 그러니까 스타링크 위성도 비슷한 원리긴 한데 훨씬 낮은 각도에서 훨씬 많이 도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자전거도 같이 돈다는 거죠. 이것도 개념은.
그러니까 한국 위에도 많이 있고, 왜냐면 일본 서비스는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한국 위에도 많이 있고, 뭐
음,
음, 음.
미국 위에도 많이 있고, 뭐 유럽 위에도 많이 있는데, 그 많이가 여태까지 우주에다 올려놨던 위성들 전체 개수보다 많은
음, 네, 네.
개수가 지금 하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 이미 다 쏴 놓은 거예요, 위성은?
지금 한 10,000개쯤 쐈고요.
스타링크,
더 쏠 겁니다.
야,
음,
네.
10,000개를 이미 쏴놨다.
네.
음. 이게 국내 법인 설립했다고 한 게 3월이에요.
네.
지금 뭐 여기 그 저희 회사 있는 역삼역에 저희 회사가 있는데 그 근처에 강남에 국내 법인을 설립을 했죠. 하고서 뭐 인력도 뽑는다 뭐 이런 얘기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국내 법인 관련된 뭐 최신 사항은 크게 알려져 있는 게 없고요. 아직 뭐 공식 연락처나 뭐 이런 것들도 비공개 상태입니다.
네. 음,
아직 법인 설립한 후에 인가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예. 통신업계에서 뭐 누가 간다 뭐 이런 얘기도 아직 없나 보죠, 그러면.
네, 아직 뭐 크게
아, 네.
그러면 결국에 이 스타링크라는 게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동통신 서비스인데 위성을 이용한 그러면 이 국내 법인이 할 수 있는 거는 통신망에 대한 뭐 관리 이런 건 아닐 것 같고 결국
국내 법인이 할 수 있는 역할은 정부와 소통.
음.
음
이게 뭐 규제 산업이니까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관심 있는 거는 이게 와서 기존의 이동통신 서비스와 차별화되는 포인트가 있을 거고 그 포인트에 소비자들이 그거를 받아들이느냐 이게 관건이겠네요.
통신이. 네.
뭐 큰 틀에서 보면 일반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는 별로 실익이 없습니다.
왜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뭐 유선 인터넷부터 해서 워낙 coverage가 촘촘히 깔려 있기 때문에요.
네. 음,
유선 인터넷보다 비용도 비싸고 속도도 느리고 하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가 굳이 이 스타링크를 이용할 이유가 없는 거죠.
얼마나 비싼가요? 뭐 일본이나 서비스 중인 국가랑 비교할 때 대략 어느 정도 비싼지 나올 것 같은데 가격대가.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선 인터넷 기준으로 뭐 최대 500Mbps 속도를 내는 상품들이 월 3만 원대인데 스타링크는 최대 500Mbps인데 이 상품이 월 500달러입니다.
네.
그러면 66만 원.
한 60만 원? 네, 네.
안 쓰겠네요.
그러니까 큰 틀에서 보면 우리 5G 스마트폰 요금, 그 다음에 기가 인터넷, IPTV까지 써도 이 요금보다 훨씬 아래이기 때문에 굳이 일반 소비자가 이 서비스를 이용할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럼 성공 가능성이 어떤 거예요? 들어와도.
근데 대신 이제 위성통신을 쓰던 시장, 그러니까 항공, 해상, 군대, 뭐 이런 쪽은 조금 다를 수 있죠.
아,
왜냐하면 속도가 빠르니까.
기존에 비해서.
아, 기존 대비. 아,
속도가 빠르다라는 건 용량도 더 쓸 수 있다라는 거고, 뭐 실시간 대응 능력이라든지 이런 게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일부 비용 증가를 감수하고라도 효용을 볼 수도 있죠.
지금 그런 국내 위성통신은 KT셋이 하고 있지 않나요?
KT셋하고 뭐 지금 뭐
네. 뭐 다른 데도 들어와 있는 데가 있나요? 경쟁사가 어디가 됩니까? 스타링크에.
KT셋하고 뭐 인텔리안 테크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음, 네.
가입자 기준으로 보면.
네.
근데 국내 위성통신 산업 자체가 국내 시장도 작고 하기 때문에 크게 활성화되어 있는 편은 아닙니다.
음,
오히려 근데 지금 이 스타링크를 비롯해서 위성통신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뭐 UAM이라든지 뭐 이런 차후에 나올 서비스들 때문이거든요. 예를 들면 UAM 같은 경우에 이제 도심 항공교통 서비스 아닙니까?
음,
지상 기지국에서 하늘을 향해 전파를 쏠 것이냐, 우주에서 하늘한테 전파를 쏠 것이냐, 어떤 게 더 서비스적으로 유용하고 뭐 안정성을 구가할 수 있을 것인가, 뭐 이런 의미들이 있죠.
음.
근데 위성통신판 자체가 커져야 위성통신 비용 절감이나 위성통신 기술 발전이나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하기 때문에 뭐 그런 맥락에서 보면 앞으로 위성통신과 관련된 산업들이 커질 가능성은 있죠.
근데 말 그대로 가능성이고, 그리고 지금 뭐
그렇죠.
네.
UAM 하면은 사실 언제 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그렇다고 하면은 뭐 향후 한 10년 정도는 스타링크 국내 법인은 매출이 제로라도 상관없다라는 생각을 하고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어쨌든 간에 기간통신 사업자가 되는 거죠.
네.
스타링크가.
네.
그렇다고 하면 스타링크도 뭐 주파수도 사용해야 되고, 위성에서 뭐 쏜다고 해도 주파수를 사용해야 될 텐데, 그럼 통신 3사처럼 주파수 경매라든가 주파수 사용 대가를 내고 쓰게 되는 건가요? 지금 그 문제는 어떻게 논의되고 있습니까?
지금 그런 것들 때문에 하반기에 서비스가 가능할 거라고 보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원래 2분기에 하겠다라고 스타링크 쪽에서는 아직도 고지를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네.
근데 지금 일단 기간통신 사업자 등록 서류와 관련돼서 보안이 좀 요구돼 있고, 그 다음에 통신화가 되더라도 이제 아까 이게 국가 간 통신이거든요.
네.
국내 망이 있는 게 아니고 본사가 미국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미국에 있는 본사 소속의 위성으로 쏘는 거기 때문에 국가 간 통신에 관련된 허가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국내 위성통신 주파수와 이게 혼선이 있는가 없는가 뭐 이런 심사도 받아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행정적인 절차들을 감안하면 뭐 빨라야 3분기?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면 하반기도 어려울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근데 뭐 지금 어찌됐든 로드맵 자체가 뭐 그리고 이론적인 로드맵으로 보면 뭐 왔다 갔다가 두 번, 세 번 일어나지 않으면 뭐 3분기 정도에는 가능할 수 있는 일정이죠.
네, 네. 그러면 장비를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위성에서 바로 하니까. 단말기도 미국에서 보내주고 그러면 뭐 국내에서 장비업체나 통신 장비업체나 이런 쪽에서 스타링크 국내 법인에다가 장비를 공급하거나 할 일은 없겠네요.
국내 통신 장비 업체들이 이걸로 인해서 직접적으로 이득을 볼 것이다 라는 확률은 거의 뭐 제로에 가깝습니다.
음.
아니, 장비가 필요 없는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기지국이나 중계기가 필요 없는 거잖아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기지국이나 중계기나 뭐 이런 게 필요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스타링크 단말기에 앞으로 참여를 한다거나 뭐 이 경우면 모를까, 굳이
음.
음,
그래도 뭐 하여간 뭐 들어오니까 머스크의 스타링크 들어오니까 그 이제 기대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가끔 보면 뭐 스타링크 관련 수혜주 뭐 이렇게도 분류가 되긴 하던데 어디가 있어요? 그런 데는?
뭐 그런 데로 꼽히는 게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뭐 쎄트렉아이나 AP 위성이나 뭐 좀 전에 얘기했던 인텔리안 테크놀로지스
음,
음.
뭐 이런 데들이 있는데, 뭐 이런 곳들 같은 경우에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위성에 대한 이제 관심이 높아지니까 그거에 대한 뭐 재평가 뭐 이런 거를 좀 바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지금 스타링크랑 관련 사업을 하는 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뭐 여기가 로켓을 쏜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머스크의 로켓을 여기를 통해서 쏜다거나 그런 건 없잖아요.
뭐 그런 건 아니죠.
그죠?
근데 대신 이제 정부가 저궤도 위성 사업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추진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에 관련된 수혜를 입을 수는 있는 거죠.
음.
음,
왜냐면 우리나라도 자체 저궤도 위성 통신망을 갖추겠다. 뭐 현 정부가 이제 추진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거든요.
음.
네, 네. 그거는 뭐 스타링크하고 별도로 직접 하겠다라는 건가요? 저궤도.
그렇죠. 스타링크와 별도로.
오히려 그게 좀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겠네요.
뭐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clears throat> 당분간 이 스타링크가 들어오더라도 기존 이동통신이든 위성통신이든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고 국내 기준으로 보면 장기적으로 이게 속도가 엄청 빨라지면 또 모르겠네요.
네.
이동통신의 강력한 대항마가 될 수도 있고 대체제가 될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은데 학계나 업계 뭐 미국 쪽에서나 이게 뭐 금방 상용화, 그러니까 상용화라는 게 지금 우리가 쓰는 이동통신만큼의 상용화가 된다, 언제쯤 된다 이런 얘기는 없나요?
음.
화제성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위성통신은 유무선통신의 보완제거든요.
네.
대체제가 아니라. 왜냐하면 어찌됐든 이 무선통신은 다 주파수가 필요한 거라 주파수의 활용 기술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속도가 빨라지는 건 있어도 결국은 이 대역이 꽉 차거나 이용자가 늘어날수록 속도가 줄어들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대체한다. 이거는 좀 쉽지 않은.
대체까지는 아니다 이거죠.
물론 이제 뭐 6G, 7G 정도 됐을 때 위성통신도 마찬가지로 속도 진화나 기술 진화가 있을 테니 그때 가서 뭐 가격 경쟁력을 뭐 보완한다거나 이럴 수는 있으나 현재 뭐 5G까지를 놓고 봤을 때는 대안이 되기는 좀 쉽지 않은, 국내 한정에서는요. 그러니까 해외처럼 뭐 땅이 크거나 뭐 이런 상황이 아닌 이상은, 왜냐면 국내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국내는 이미 뭐 지리산 꼭대기에서도 이동 전화가 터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laughs> 네.
아, 터져요?
그런 데서도 다 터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위성통신 자체의 수요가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근해도 다 터집니다.
아, 가까운 바다에 있어도.
바다에서도. 네. 연안은 다 터지거든요. 뭐 섬 이런 데서 다 터지고. 그러니까 위성통신 자체, 뭐 우리나라에 뭐 거대한 사막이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지만 글로벌로 보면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지금 이게 화제가 된 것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인프라가 파괴된 상황, 아니면 뭐 미국 국립공원에서 긴급구조 뭐 이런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현실이랑은 좀 맞지 않죠.
예, 여기까지 마치고 잠시 쉬었다 돌아오겠습니다.